SM TOWN The Stage는 에스엠 아티스트들과 스태프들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팬들이 하나가 되어 화려하고 거대한 무대를 완성해가는 과정을 담은 기록 영화고요.
SM TOWN The Stage 영화가 개봉하는 날이라서 제가 특별히 와서 같이 보고 축하하러 왔습니다.
네네. 네.
우리 에스엠 The Stage 아무래도 저희 에프엑스와 우리 에스엠타운 가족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프엑스를 대표하게, 대표해서 오게 됐습니다.
네. 대표해서.
SM TOWN The Stage 뮤, 뮤비 영화가 개봉하기 때문에 저희 엑소가 꼭 같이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네. 네.
그
에스엠 어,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이런 영화를 만- 제작한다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스럽고 그리고 나중에 제가 나이가 들어서도 남는 거니까 아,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일단 드리고 싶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네.
SM TOWN The Stage라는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영화가 개봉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들에게도 뜻깊은 음, 또 자리가 될 것 같아서 꼭 오고 싶었고요.
네.
에스엠에서 영화가 개봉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laughs> 찾아와야 되는 게 당연한 게 아닐까.
예.
네.
네.
에스엠 가족들이 이제 나오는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좋은 모습으로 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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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